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한국의 트로트계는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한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옛 음악이라 불리던 트로트가 이제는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문화의 중심이 되었고, 스타들은 방송과 콘서트, 광고를 넘나들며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수입은 수십억 원에 달하고 화려한 무대와 고급스러운 생활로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죠. 하지만 그 현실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소박함과 진정성을 잃지 않은 스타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삶 대신 평범한 일상을 선택하고 사치보다는 나눔을 택한 사람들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며 직접 밥을 차리고 오랜 신발을 신고 무대에 서며 자신이 번 돈으로 조용히 기부를 이어가는 이들. 그들은 진심으로 음악을 사랑하고 팬을 사랑하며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부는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진정한 빛은 무대의 조명도 다이아몬드의 반짝임도 아닌 겸손과 사랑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들은 부자이면서도 소박하게 사는 사람들. 하지만 우리가 존경하는 이유는 바로 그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1. 트로트의 왕자, 국민가수라 불리는 임영웅. 지금은 명품 브랜드의 모델이자 전국 투어를 매진시키는 슈퍼스타지만 그의 시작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단둘이 어렵게 살아가며 음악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는 무명 시절 수많은 무대에서 노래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때의 경험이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임영웅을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의 우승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음반은 발매 즉시 매진되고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 유튜브 조회수는 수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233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역사상 가장 성공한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빛나는 이유는 성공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도 매니저 없이 직접 운전해 지방 무대에 오르고 방송이 끝난 뒤에는 소박한 식당에서 식사를 즐깁니다. 그는 말합니다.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던 시절의 마음을 잊고 싶지 않아요. 그때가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임영웅은 매년 수많은 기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동병원, 재난 피해자, 독거노인 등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조용히 찾아갑니다. 언론에 알리지 않고 팬클럽 이름으로 선행을 실천하는 모습은 그가 왜 국민가수라 불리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화려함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영웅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한결같이 따뜻한 사람.
그가 노래할 때마다 사람들은 단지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듣습니다. 임영웅 성공에도 변하지 않는 진심, 그것이 진짜 영웅의 빛이다. 2. 임영웅이 끈기의 상징이라면 이찬원은 따뜻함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1996년생인 그는 미스터 트롯을 통해 세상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부드러운 미소와 포근한 목소리, 그리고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그의 진짜 매력은 무대 밖에 있습니다. 이찬원은 유명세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집이나 명품보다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여전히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직접 요리를 하고 반려동물을 돌보며 매일 노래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무대에 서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부모님과 밥 먹는 시간이 더 행복해요. 기부와 봉사 또한 그의 삶의 일부입니다. 그는 고향 울주의 소방서에 1억 원을 기부했고 장애 아동과 재난 피해자들을 위해 꾸준히 후원을 이어왔습니다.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 조용히 도움의 손길을 건넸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효자 가수, 진심의 아이콘이라 부릅니다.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평범한 사람이고 싶어요. 그 한 문장 안에는 그의 인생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성공보다 진심, 화려함보다 따뜻함을 선택한 젊은 가수. 이찬원 음악으로 감사함을 노래하고 소박함으로 진심을 전하는 사람. 3. 화려함이 경쟁이 되는 트로트 무대 속에서도 장민호는 언제나 차분하고 진중한 모습으로 사랑받는 가수입니다. 그는 말보다 눈빛으로, 화려한 제스처보다 따뜻한 미소로 감동을 전합니다. 1977년생인 그는 원래 아이돌 그룹 출신이지만 트로트로 전향하면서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찾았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며 쌓아온 내공은 지금의 장민호를 만든 힘이 되었죠. 그는 이미 수많은 광고와 방송, 콘서트로 막대한 수입을 올리는 인기 가수이지만 여전히 소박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명품이나 고급차 대신 조용한 산책과 독서를 즐기고 팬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를 민호 오빠라 부르며 그 안에서 따뜻한 위로를 얻습니다. 선행 또한 그의 삶의 일부입니다. 고아원, 요양원, 장학금 지원 등 그는 이름을 알리지 않은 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왜 그런 선행을 공개하지 않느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제 마음이 하고 싶은 일이지 카메라를 위한 일이 아닙니다. 이 한마디는 장민호라는 사람의 본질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겸손함, 진심, 그리고 조용한 강함. 그는 무대 위에서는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형님으로 존재합니다. 장민호 조용하지만 깊게, 화려하지 않지만 따뜻하게 세상을 비추는 사람. 4. 화려한 무대와 경쟁이 치열한 트로트 세계 속에서도 진해성은 언제나 한결같이 조용하고 진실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노래가 대신 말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진해성이 무대에 서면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낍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담은 고백에 가깝습니다. 그는 유행을 따르지 않습니다. 대중의 관심을 쉽게 얻을 수 있는 화려한 트렌드 대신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는 길을 택했습니다. 트로트의 혼을 잃지 않고 싶어요. 그게 저를 사랑해주는 분들에 대한 예의니까요. 그의 이 한마디는 진해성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예술가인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성공 이후에도 그는 여전히 소박한 일상을 이어갑니다. 대형 아파트나 고급차 대신 가족과 함께 살며 지방 공연도 직접 운전해 다닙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는 팬들과 차 한잔을 나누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이 그의 행복입니다. 팬들은 그를 진심의 목소리라 부르며 그의 노래에서 위로를 얻습니다. 진해성은 불교 신자로서 꾸준히 봉사와 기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동복지, 노인복지, 재난 피해자 지원 등 여러 활동에 참여하며 수입의 일부를 조용히 나눕니다. 그는 노래는 마음이 전해질 때 비로소 진짜 음악이 된다 고 말하곤 합니다. 그의 삶은 화려하지 않지만 그 어떤 스포트라이트보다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무대 위에서는 예술가로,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사람. 진해성 목소리로 위로하고 마음으로 세상을 노래하는 진짜 가수. 5. 트로트계에서 가장 인간적인 스타를 꼽으라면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이름을 떠올립니다. 그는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고 무명 시절에는 공연 의상을 살 돈조차 없어 직접 바느질하며 반짝이를 붙였다고 합니다. 그 손끝의 노력은 훗날 수많은 무대 위에서 눈부신 별빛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박서진은 화려함 대신 진심을 택한 가수입니다. 지금은 전국을 누비며 공연을 하지만 여전히 자신이 직접 운전하고 무대 의상을 챙깁니다. 공연이 끝나면 무대 아래로 내려와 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인사하며 오늘 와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겸손함은 인위적인 연출이 아니라 진심 그 자체입니다. 그는 민중의 가수라는 별명으로 불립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의 노래에는 삶의 흔적이 있고 목소리에는 따뜻한 인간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유명 방송인으로 자리 잡았지만 여전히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앞장섭니다. 고향 마을에 행사가 있을 때면 그는 스타가 아닌 아들 서진이로 돌아갑니다. 한 인터뷰에서 성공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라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예전엔 돈이 없어서 노래할 수 없었어요. 이제는 노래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에게 성공은 명예나 부가 아니라 감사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박서진 가난했던 두 손이 노래로 세상을 품다. 6. 요란한 스포트라이트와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도 강문경은 언제나 조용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도 자주 나오지 않고 SNS에도 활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잊힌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의 고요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늦은 나이에 트로트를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데뷔도 거대한 기획사도 없었지만 그는 자신만의 속도로 노래를 만들어갔습니다. 강문경의 노래는 과하지 않습니다. 잔잔한 감정과 따뜻한 진심으로 사람들의 하루를 위로합니다. 그의 일상은 평범함 그 자체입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집에서 살며 직접 장을 보고 요리하고 식물을 돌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공연이 없을 때는 강가를 걸으며 석양을 바라보고 떠오르는 가사를 낡은 노트에 적어둡니다. 누군가 왜 이렇게 조용히 사세요? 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야 노래가 들립니다. 그는 지역 행사나 자선 공연에 자주 참여하며 한 푼의 출연료도 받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평온의 목소리라 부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그보다 더 빛나는 진정성이 있습니다. 그의 삶은 마치 조용한 멜로디처럼 우리 곁을 맴돌며 잔잔한 감동을 남깁니다. 강문경 고요함을 노래하고 노래로 고요함을 전하는 사람. 7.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가 등장하고 있는 지금, 이녹은 그 중에서도 독특한 존재입니다. 훤칠한 외모와 안정된 가창력, 세련된 무대 매너까지 갖췄지만 그의 가장 큰 매력은 겸손함입니다. 트로트계의 신세대 남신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지만 그는 절대 그 이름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기가 높아질수록 그는 더 조용해졌습니다. 빛은 사람을 비추기 위해 있는 거지 나를 과시하기 위한 게 아니니까요. 그의 이 말은 곧 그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이녹은 SNS에서 자신의 사생활을 거의 공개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스캔들이나 주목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직 무대 위에서만 자신을 표현합니다. 공연 전날이면 그는 직접 무대 세팅을 점검하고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을 되뇌며 준비합니다. 관객이 듣는 노래는 제 인생의 일부이기 때문에 준비를 게을리할 수 없어요. 그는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과는 거리가 멉니다. 작은 아파트에서 지내며 매니저 없이 직접 일정과 생활을 관리합니다. 시간이 나면 고향에 내려가 부모님을 돕고 지역 어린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칩니다. 그에게 음악은 경쟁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이녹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제 이름은 잊어도 제 노래로 느꼈던 감정만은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녹은 지금의 세대가 어떤 진짜 스타를 기다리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화려함보다 성실함을, 인기보다 진심을 선택한 가수, 그의 음악은 조용하지만 오래 남습니다. 이녹 빛을 쫓지 않아도 그 자신이 이미 빛이 되는 사람. 스포트라이트, 명예, 돈에 쉽게 자신을 잃어버리는 연예계에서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진해성, 박서진, 강문경, 에녹, 이렇게 일곱 남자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길은 다이아몬드나 후광으로 포장된 것이 아니라 감사와 정직, 그리고 음악에 대한 사랑으로 쌓아 올려졌습니다. 그들은 절정이 반드시 사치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관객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법을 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임영웅은 의지와 친절의 빛, 이찬원은 바쁘게 살아가는 삶 속의 여유로운 청년, 장민호는 따뜻함으로 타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차분한 형입니다. 진해성은 연민의 목소리를, 박서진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강인함의 상징, 강문경은 깊은 평화의 선율을, 에녹은 현대적이면서도 겸손한 젊은 세대에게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스타일과 여정을 가지고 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진실하게 살고, 진실하게 노래하고, 진실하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관객들에게 예술가들이 단순한 공연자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인간의 가치를 지키는 존재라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그들이 전하는 선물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감사, 나눔, 그리고 친절하게 사는 것의 의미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 단순함이야말로 진정한 정점이며 어떤 빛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명예와 영광의 세계에서 그들은 인간답게 살기를 선택했고 그것이 그들을 가장 밝게 빛나게 합니다. 오늘 프로그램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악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마음이라고 믿으신다면 연예뉴스 채널을 구독하여 한국 연예계의 아름다운 이야기와 소중한 사람들을 계속해서 전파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